안녕하세요. 다육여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 물이 들은 다육이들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익스펙트리아 철화. 이것도 좀 물이 들었어요. 요거는 연봉. 연봉도 물이 많이 들었죠. 요거는 대화금, 양진, 파랑새. 요거는 다 적심해가지고 잎이 나고 있어요. 레티지아. 얼굴들이 많이 나는데 이건 아직 지금 크는 중이고요. 요것도 물이 들었네요. 이거는 흑법사인데 잎꽂이로 한 거예요. 잎꽂이로 두 개 성공해가지고 이렇게 컸어요. 많이 자랐습니다. 요거는 프리티. 이건 원종 프리티. 이게 더 색깔이 더 빨갛게 들었네요. 이건 더. 요거는 아직 푸르둥둥하고요. 이거는 우리 집 대왕 레드 타이거 마리아예요. 물이 아주 새파랬었는데 이젠 많이 붉어졌어요. 대품입니다. 우리 집 대품. 요거는 헬리아. 이거는 진짜 색깔이 불타올라 너무 빨개요. 진짜로 예뻐. 보기만 해도 진짜 가슴이 벅차네요. 요거는 시크릿. 시크릿도 물들고요. 요건 연봉. 우리 집 오래 묵은 연봉. 걸이대에 놔가지고 더 빨개졌네요. 이건 청송민인데 아직 손톱만 물들었어요. 아직 다 들진 않고요. 요것도 아직 물이 안 들었네요. 자려전인데 조금 자주색으로 물들긴 하는데 아직도 안 들었고요. 요거 시크릿 릴리. 릴리도 엄청 빨갛죠.
그리고 부용. 부용은 색깔이 항상 예뻐요. 보면 아직 완전하게 들진 않았는데 그래도 색깔이 예쁘네요. 이건 베란다 안쪽에 있는 다육이들이에요. 이것도 오팔리나인데 이상하게 작년엔 괜찮았는데 이게 살짝 되었어요. 그래서 얼른 들여놨답니다. 이거는. 이거 흑법사 얼굴 5개 나오네. 이것도 약간 물이 들었죠. 이거 아직 색깔이 그대로고 방울복랑 이것도 시퍼런해요 그냥. 그 연봉 적심했던 거 이것도 살짝 물들고요. 여기는 우리 집 작은 화분들 핑크루비. 걸이대가 좁아가지고 다 내놓을 수가 없어서 번갈아 가면서 내놓는답니다. 이거는 성미 블루에이플을 내놨더니 이것도 약간 이거 보세요. 되었어요. <laughs> 그래서 무서워서 얼른 들어놨어요. 살짝 되었어요. 이거. 한번 데이면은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 상처가. 이것도 약간 물이 들었답니다. 수압에. 천대전송은 그냥 그대로네요. 경화도 그대로고요. 파라구나. 이것도 약간 물들었어요. 오팔리나. 예쁘죠? 여기 비어있는 것들은 다 걸이대에 다 나갔답니다. 펀킨. 이것도 아직 물이 하나도 없고 그냥 파랗기만 하네요. 글로리아. 이것도 예쁘게 물들었어요. 걸이대에 나갔다 들어놨다 해가지고 많이 물들었네요.
이거는 걸이대에 나갈 틈이 없어요. 자리가 없어서 끼지도 못했어요. 라울도 못 나가고요. 크리스마스는 이렇게 작년에 된 자리가 이렇게 오래 가요. 이렇게 데인 자리가 되게 흉하죠. 그래서 한번 데이면은 이게 안 좋더라고요. 퍼플 딜라이트도 물들었는데 이것도 내놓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베란다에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그렇고요. 이것도 물이 살짝씩 밖에 안 들었어요. 내놓지 못하니까. 이렇게. 이것도 못 내놓고 있어요. 이거는 라울인데요. 라울은 물이 잘 안 들었어요. 그리고 우리 집 대품 레드타이거 굉장히 예쁘죠? 그 옆에는 화재. 이 화재도 서서히 불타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 집에서 몸값이 제일 나가는 원종 에보니. 작년에 한번 죽을 고비를 넘기고요. 살아나가지고 이제는 손톱에 물들기 시작했어요. 이제. 이거 오팔리나. 오팔리나도 충실하게 자라고 있답니다. 이거는 멀로. 멀로도 물이 서서히 진하게 들고 있어요. 이거는 우리 집 깔아서 적심해가지고 적심을 했더니 얼굴이 3개 생긴 것도 있고, 요건 얼굴이 3개 생겼어요. 적심해서. 요것도 3개나 나오고. 이 까라솔이 또 적심이 잘 되더라고요. 물도 참 예쁘게 잘 들고요. 그런 것 같아요. 색깔이 점점 빨개지고 있어요. 이제 좀 더 시간이 흐르면은 더 빨개지겠죠?
우리 집 걸이대가 부족해가지고 에어컨 쿨러 위에다가 다 올려놨어요. 틈바구니 하나 없이 빽빽하게 올려놨어요. 요거는 영월 합식한 거. 요것도 조금씩 물들고 있죠. 피치생크림 이것도 물들고 있고요. 분가리니스 이것도 물들고 있고요. 콜로라타 이것도 꽃보다 다육님이 주신 콜로라타 화분 물들어서 너무 예뻐요. 이거는 매혹의 창. 근데 이거는 물이 잘 안 들어요. 항상 먼저 내놓는데 가시만 그냥 바짝 쓰고 물이 안 들고 그대로 있어요. 이상하게. 이것도 물이 잘 안 들어요. 에그린 원 홍영. 물은 안 드는데 자구는 많이 생기더라고요. 자구? 햇빛에 비쳐가지고 잘 안 보이네. 자구는 많이 생기고, 이건 런요니. 런요니 이름이 좀 어려운데요. 이거 색깔이 좀 묘하게 들어요. 이거는. 이건 누브라. 이것도 꽃보다 다육님 주신 누브라. 이건 온슬로우. 이건 파랑새. 이거 점점 색깔이 막 들어가고 있어요. 화면으로 잘 보이나요? 그리고 우리 집 고사홍. 한번 죽을 뻔했다가 살아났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색깔이 제대로 불타고 있답니다. 이거는 골든 글로우. 내가 좋아하는 골든 글로우. 너무 예쁘죠? 파란 배추 같았었는데 이렇게 물들었어요. 이게 좀 더 있으면은 더 빨개지겠죠? 에어컨 쿨러에 이렇게 많이 올려놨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